와, 와, 911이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, 안녕하세요.
네, 네.
안녕하세요.
뭐예요?
혹시 인터뷰 혹시 잠깐 가능하세요?
네네, 주세요.
아, 네네.
네. 뭐요?
아, 저 이 차가 너무 예뻐서 그러는데 이게 제 드림 카거든요.
또.
이거 911 맞죠?
아, 그거네. 차 막 물어보고 가격 물어보고.
오!
와, 나 이거 봤어 유튜브에서.
아, 아세요?
어.
아, 진짜 차가 너무 예뻐서 그러는데 혹시 이 후드티 어디 거예요?
아, 네. 어? 후드티요?
후드티요.
차를 물어봐야지. 아니, 원래 직업 물어보고 차 물어보고 뭐 그런 거 아닌가?
후드티가 너무 예뻐가지고 혹시 잠깐 손 좀 치워주시겠어요? 아, 후드티 진짜 예쁘다.
아니, 뭐, 안 해요, 안 해. 아니, 직업을 물어보고 뭐 차 가격 물어보고 드림카라며요.
어디 건지 좀 알려. 그렇긴 한데 후드티가 더 예뻐가지고.
어. 아니, 뭐 이상한 사람. 아니, 나는 뭐 물어보다 이상한.
아, 성격 더럽네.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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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
네?
안녕하세요. 저 패션 매거진 포토그래퍼인데 그 스타일이 너무 좋으셔서 저 사진 한 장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까 그 사람 아니에요? 아까 차 뭐 저기 할 때.
차요? 저는 패션인데.
아, 뭐 하면 돼요?
그냥 포즈 취해주시면 제가 사진 한 장 찍을게요.
그 인스타 그거. 포즈!
아시네요? 아, 예.
포즈 하면 돼요?
네네네네.
어떻게 해요?
포즈 그냥 자연스럽게 막 취해주시면 돼요.
뭐 이런 거?
좋아요, 좋아요. 더 구부리셔도 될 것 같은데? 좋습니다. 더 뭐 남자답게.
남자답게?
야성미 넘치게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근데, 그 후드티 어디 거예요?
네. 아, 맞잖아. 그 사람. 아니, 뭐, 포토 사진 찍으러 후드티 왜 자꾸 물어봐. 하루 종일 오해를 적으려 했어.
아니, 좀 알려주세요.
진짜 왜?
알려주세요! 저기 있다. 저기요, 저기요. 아, 안녕하세요. 혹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?
누구야? 잠깐만, 봐봐.
왜 그러세요?
아까 그 사람이네, 진짜. 아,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?
노래 어떤 거 듣고 계시냐고요?
뉴진스의 뭐 노래인지 알아요?
몰라요. 근데 그 후드티는 어디 거예요?
뉴진스의 하이프, 어? 아, 내 이 새끼가 진짜. 말라.
아, 인터뷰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에요. 제가 더 영광입니다. 저 이거 유튜브에서 보면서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.
본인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아, 저는 10점 만점에 5점 정도?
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아, 왜냐면 너무 잘생긴 친구들이 너무 많고 또 저는 또 나이도 있다 보니까 좀 매력이 한 5점 정도 되지 않나. 전 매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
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?
패션 유튜버입니다. 네, 유튜버예요.
MBTI가 어떻게 되세요?
MBTI가 원래는 ENFJ였는데 ENTJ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요즘에 해보면.
그래서 지금도 티셔츠를 입고 계신데 후드티를 평소에도 잘 입으시나요?
아, 후드티? 뭐, 예, 자주 입습니다. 이거 뭐 또 데일리하게 많이 입고, 뭐, 겨울에도 입기 좋아서 많이 입어요.
근데 그 후드티 혹시 어디 거예요?
네. 아, 또 나, 일로 와.
아니, 어디서 사요?
너는 진짜 오늘 죽었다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야, 싸우지 마!
일로 와.
뭐야, 여기 맞지?
누구세요?
아, 네. 그 주차 때문에 그러는데요.
네?
차 좀 빼주세요.
차를 왜 빼? 왜 빼? 차 왜요?
아, 이 차 좀 빼주세요.
뭐야? 뭐?
그 후드티 어디 거예요?
아, 진짜 왜 이래 진짜? 우리 집 어떻게 한 거야?
아, 좀 알려주세요.
후드티?
네.
하루 종일 물어보네, 하루 종일. 아, 들어와.
알려주세요.
알았어, 알려줄게. 들어와, 들어와. 아, 물어봐. 뭐 어떤 거요? 물어봐요.
그래서 그 후드티는 어디 거예요?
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 이 후드티가 서울 마이 소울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. 이 서울 마이 소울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냐면 서울시의 도시 브랜드예요. 서울 시민들이 참여한 서울시 제품의 서울시 브랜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, 또 여기 또 예쁜 게 이런 포인트가 있어요. 여기 이제 픽토그램이 들어가 있는데 자수로 들어가 있거든요. 요게 이제 하트는 사랑, 그리고 요거는 느낌표, 요거는 경험하다, 그리고 요거는 스마일, 즐거움. 그래서 뭔가 이 서울에서 사랑도 하고 경험도 하고 즐겁게 즐겨라, 그걸 상징하는 어떤 로고 디자인을 보면 될 것 같고, 우리가 후드티에 있는 그냥 로고가 아니라 서울시의 어떤 상징 정책 이런 것들이 담겨 있다. 좀 사람들한테 I love New York처럼 서울 my soul을 많이 알렸으면 좋겠다. 뭐 그런 느낌의 후드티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. 저도 오늘 그래서 좀 막 입고 다녔는데 사실상 뭐 I love New York 뭐 많잖아요. 나라마다 가면은. 그래서 좀 창피할 것 같아서 좀 안 입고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저 오늘 입고 다니니까 뭐 코트에도 잘 어울리고 패딩에도 잘 어울리고 코디할 때 별로 뭐 이렇게 어려운 게 없더라고요. 좀 아쉬운 거는 날이 너무 엄청 춥잖아요 지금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모가 없는데 기모가 있었으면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사이즈가 제가 키가 188이잖아요. 키가 큰데 저한테는 조금 작은 감이 있어서 사이즈가 조금 더 큰 것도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? 그런 거에 살짝의 아쉬움. 근데 뭐 보셨다시피 코디하거나 이럴 땐 전혀 나쁜 건 없더라고요.
혹시 그럼 지금 바로 살 수 있나요?
나오자마자 바로 품절 대란이 일어나가지고 못 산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구매를 계속 하고 싶었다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요청도 많더라고요. 또 최근에 10x10 사이트에서 재발매를 했어요. 사람들의 성원에 힘입어서. 근데 또 금방 품절이 돼서 reorder까지 한 번 더 하고 또 품절. 살 수가 없다. 하지만 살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온다고 합니다. 그 12월 30일, 그 12월 31일 날, 2023년의 마지막 날, 요때 DDP 디자인샵에서 오프라인으로 구매가 가능하대요. 근데 이게 또 10시에 또 오픈한다기 때문에 오픈런을 해야지만 쟁취를 할 수 있다. 그러니 좀 일찍 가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또 오프라인 말고 온라인에서 구매하고 싶은 분들 많잖아요. 그죠? 귀찮으니까. 온라인에서 구매는 무신사에서 1월 중에 좀 판매가 된다고 해요. 잘 무신사를 계속 주의 깊게 보면서 1월 달에 또 열리면은 그때 또 빨리빨리 구매하면 좋을 거예요.
그러면 이제 저희도 I love New York처럼 Seoul my soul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.
서울 my soul, 약간 브라더 소울처럼 뭔가 이 소울을 느껴지는 어떤 한국인의 어떤 그런 느낌이랄까? 우리도 뭔가 다음에는 막 이렇게 에코백에도 입고 막 외국인이 이거 입고 다니고 이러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. 손흥민도 입을 수 있고요. BTS도 입을 수도 있어요. 언젠간 바이든도 입을 수 있고 미국 대통령도 입을 수 있고 누가 입을지 몰라. 전 세계 하나 있는 브랜드니까 우리가 이런 마인드로 요걸 막 알리자고요. 우리가. 알겠죠? 가 이제. 지겨워 이제. 빨리 가.
감사합니다.
꿈에 나오겠어.
와, 되게 예쁘다.
여기 가져가. 안돼 안돼. 이거 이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연말에 다가온 2024년에 여러분들도 구매해서 이 소울을 한번 느껴보라고.
우와.
가, 이제 일해야 돼. 가.
안녕히 계세요.
제가요.
<laughs>